두 개 담아야겠다, 야.
알았어.
이게 담아가니. 김치 하나 가져가 버려야 돼. 그는 너도 너무 좀 갖고 와. 너무, 너무 갖고 와.
여기는 그래도 안 들어도 되지 않아? 어? 물려?
물려, 물려, 물려. 그래야 화지지. 또, 또, 또. 이렇게밖에 안 나오네.
됐어?
더 넣어, 쭉, 쭉, 쭉 넣어. 그것저것 넣어갖고 들어가.
물 만성이 생기지. 설탕으로 해야지 이제. 단맛 아니면. 아, 고춧가루 엄청 많잖아. 많다 그랬잖아.
이런 쉬어도 그더라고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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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엄마가 습관적으로 좀 너무 진하게 담긴 해.
그냥 가시.
좀 많이 달라. 고춧가루 정말 많이 해.
식구 안 들어갔어? 신 거?
아니, 내가 혼자 담을 때.
식은가 봐.
면 안 넣어도 될 것 같, 넣어야 되나?
좀 넣어야지. 아이고, 이런 거 좀 넣어야요. 진짜. 그만, 그만.
아니, 설탕 더 넣어.
저보단 더 저기 해야 될까?
이렇게 해야 돼, 해야 돼.
어, 이거 물 좀 더 넣어봐, 화지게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설탕이 물 맞아요? 달짝지근해?
응, 달고만.
좋았어.
이러면 당 없어. 응?
응, 좋아, 좋아. 좀 달짝 더 해야겠다. 짭짤하네.
뭐? 잠깐 또. 아니, 좀 더. 계속, 계속.
없어.
여기 가봐. 이거 못 담아, 이렇게?
응?
밥 깔고, 사과 좀 넣고.
그러니까 왜 막 고춧가루 냄새밖에 안 났어. 그
못 담은 게 그렇지, 잘. 잘 못 담은 게 그래.
기가 막힌데. 뭐뭐 들어갔어 저거?
나도 음식을 잘 잘하는 사람이지.
저 맛있어.
후라탱. 후라탱 어디 있는가 봐.
맛있어, 맛있어.
십 퍼센트 뚜껑 닫은 거, 큰 거.
음, 응?
십 퍼센트 뚜껑 닫은 거, 큰 거. 그냥 인생이나 두 개 좀 담아놓게.
어. 역시 어머니, 역시 어머니의 손맛이야.
다 가져가 버려, 통. 아야, 아야.
역시.
그, 그, 그 통 있지, 그, 저, 저쪽에 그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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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큰 통? 그때는 좀 짜지게 맛.
또, 또 저기, 딱 뽑아야 해. 또 언제 한번 다, 다 뽑아다 담아야 해, 그것도.
그때는 좀 짜더라고. 응? 음.
다음에,
단맛이 없고 좀 짭짤한 맛이 좀 더 강했거든. 자꾸 아 설탕이 좀 더 들어갔으면 아쉽다.
솔 갖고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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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.
잘해요.
에이, 액젓 좀 쳐, 쳐, 어디, 아까 액젓 어딨냐? 병 줘. 액젓 줘. 그래, 성을 안 줘갖고.
됐어.
성을 안 줘갖고 작아, 안 돼.
더?
성을 안 줘갖고, 작아, 작아.
근데 짜지겠어.
잘, 잘 쳐야 해.
이것도 짭짤해. 더 해봐고 해.
우기랑 안 먹잖아 이런 거.
고기? 고기는 못 먹, 아니 조금씩 먹어. 서아가 파김치 좋아해.
다른 것도 먹게 먹어봐야지 왜 안 먹어. 이런 거 거치거치 먹어야지. 저 짜고만 짜고만 저기 뭐.
저 짜지라.
그래.
근데 뭐라고 그러냐면 아빠가 싱겁다고 더 짜게 해갖고 밥 반찬 하자고.
아유, 저 짜고 있어.
그래도 하나만 더.
어, 풀 아니야 풀 풀.
풀이야?
짜 안 먹어. 다 짠 게 안 먹어. 짜, 짜. 저기 짜고라죠.
아빠는 안 짜.
뭐야 짜 짜고만 짜 짜고만 밥 반찬 하자고 땀 참.
아니 더 장 해갖고 밥 반찬 해자. 그래서 남으면
아니
안 먹은다고 더.
저 짠 거 먹어지 가지고 아이고 저 짠 거 먹어지 가지고
이거는 다시 끓여버려가지고.
뭐 그거 짜가
다시 끓여버렸어. 물렁물렁 할 거야 이제.
양념으로 지켜고.
양념 이제 다 됐는데 그냥 먹기만 하면 되지. 맛은 똑같더만. 삼삼하니 매콤하고.
아,
편, 편, 편육, 편육.
이거 째게 가나 째게 가나.
였나봐.
어?
멸치젓을 안 넣었어. 풀, 밥, 풀도 안, 밥도 안 갈고.
언제 니가 담는
음. 그냥 고춧가루 냄새만 나던데.
새우젓 밀치젓 그거
멸치젓은, 아, 멸치젓 국물을 넣었어, 국물은.
밀치 그 액, 액 저기 덩어리야 까가리 저 는다 까마리 졌어.
이게. 그거하고 새우 갈아서.
저기도 있구만. 저거 뭐요?
이게 통이 한 두 개를 쬐까는 거 두 개로 해가지고 나눠가야지.
저기 저 한석 하나 있네.
어? 그래.
못 다 들어가겠다. 이거 어디로 들어가?
아니, 다 안 들어가. 하나는 엄마 거, 하나는 내가 갖고 갈게.
하나는 뭐요?
엄마 갖고 가.
그거는
똑같은 거 삶아놓은 거야.
그럼 다 못 들어가겠다 이거.
어?